잠깐만, 일단 가보자.
오케이, 점프. 어디로 가? 오, 잡기, 잡기.
몰라, 나도. 잡기, 잡고, 아.
잡았어. 잡고. 잡고 이놈 이리 와봐.
<laughs>
혼내줄게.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우와.
빨리 오라고.
이거, 움직여, 이거.
따라와, 따라와. 불에.
따뜻해라.
따뜻해?
따뜻해.
따뜻.
여기.
오케이, 오케이.
여기 따뜻한데?
추울까봐. 추울까봐, 추울까봐.
이거 누가 봐도 이거 누르라고 하는 거거든. 잡고, 땡겨. 땡기면 혼자서 어디 봐.
뭘 잡아? <laughs> 뭘 잡아? 뭘 잡아? 뭘 잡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됐고. 일단 너부터 잡아.
자, 미안해라.
잘 가라. 잠깐, 잠깐, 일단 너부터 잡아.
아, 이,
이씨. 너 왜 연락 안 왔어?
아, 아.
빨리 말해. 빨리 말해.
나 이거 놓으라고.
요즘에 원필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아, 싫어. 오, 뭐야, 뭐야, 뭐야.
You've just grabbed an instructional video.
뭐야?
TV야, 이거.
Look around for such remotes. Once activated, they'll provide instructions ranging from not very helpful to totally useless.
헐. 와.
If there is no remote around you, you may return to initial despair, or you may start looking for ways to solve the puzzle instead.
내가 춤춰줄게. 1, 2, 땡, 1, 2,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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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1, 2, 땡, 땡, 땡. 1, 2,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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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Two. 오늘 땡그 땡그.
2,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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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오케이, come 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또? 아씨.
저거
They encounter.
탈출하자고.
쉬운데 근데 게임?
아, 아,
이렇게 당겨주면 되잖아.
됐는데?
봐봐. 당겨.
어? 잠깐만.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어? 그럼 나 어떻게 올라가?
잠깐만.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아, 내가 손 잡아줄게.
님. 어?
여기. 여기 올라와.
할 수 있어? 당겨, 당겨봐, 당겨봐.
우와!
오!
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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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좀 신기한데, 이거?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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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간다. 밀어버려.
근데 이거 좀.
영차, 영차 해서 밀어버려. 하고 나도 떨어져 버려.
너도 잘 가고, <laughs> 너도 잘 가고.
<laughs>
오케이, 안 보여, 안 보여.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케이, 가자. Go go go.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응?
안 가는데? 잠깐만.
<laughs> 와, 뒤로 안 밀려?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무거워?
자.
요즘 뭐 많이 먹어?
오?
<laughs>
가고, 오케이, 가고, 오케이, 오케이, 됐고. 오케이, 됐고.
나왔어.
어? 아, 얘는 안 움직인다. 어. <laughs> 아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알았어, 알았어.
도와줘.
갈게. 갈게요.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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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어?
아, 내 머리 잡아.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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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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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박스, 박스, 박스.
이걸 어디다 써? 어!
어! 됐어.
어!
아니야, 아니, 잠깐. 어, 갈게. 잘 있어. 아, 잠깐만.
어떻게 가?
어? 너? 너 잘.
나 갈게.
어, 갈게.
아!
아. <laughs>
이거 어떻게?
어. 어.
어.
점프할 수 있어?
제발. 아.
오! 오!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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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같이 가자.
<laughs>
얘들 술 마셨나? <laughs> 얘 왜 이래?
몰라, 얘네 아까 어제 좀 많이 마시긴 했어.
걷는 게 이상해.
아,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어, 잘 가고.
아!
오케이. 아니, 아니, 어?
일단은 안 돼.
아니. <laughs> 이런.
나도 갈 거야.
아니, 좀 가만히 있어봐, 좀.
<laughs>
오케이. 박스를 너 갖고 와.
일단 박스 갖고 와.
박스 갖고 가고. 갖고 가면 내가 이렇게 왼쪽으로 쭉.
아!
아니, 씨. <laughs> 나 욕하게 하지 마라. 방송에서 욕하고 싶지 않다.
오, 요렇게. 오케이.
아직, 아직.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뭐야?
<laughs>
오케이. <laughs> 근데 저거에서 뭐가 달라진 거야, 지금?
응. 문이 어? 안 눌러졌잖아.
안 눌러줬다고?
하, 김원필 진짜.
아니, 아까 눌러줬는데?
빨리 와. 다시 가.
왜 저래?
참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빨리 빨리.
나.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와우. 이건 점프네. Jumping, jumping.
점핑.
Jumping, jumping. 아.
오케이.
점핑! 어. 어!
친구 좀 힘들어하네. 점핑.
떨어지지 마, 그냥. 아.
간다. 내가 갈게. 너의 손을 잡아줄게.
너의 손을 잡아줄게.
뭐야, 너 왜 여기 있냐? 아니, 이건 뭐 어쩌라고, 이건. <laughs>
점프.
점프했고.
점프.
<laughs> 자, 손을 올려. 올리고 끝에다가 다.
응.
그리고 이제 몸을 위로 끌어올려.
좋아.
남생?
남생이?
남생?
나도 잘하고 싶다.
올라와. 어?
어!
<laughs>
손을 올리고 점핑!
어, 됐어! 오, 대박! 됐어, 됐어, 됐어!
올라가고 싶어요.
뭐가 돼? 어?
왜? 여기 아닌가 봐. 이 길은 아닌 것 같아.
아!
<laughs>
뭐야? 아, 살려주세요.
어디로? 우와, 뭐야?
원필아, 살려줘.
<laughs> 있겠다. 나 갈래.
나 어디야? 뭘 갈래야? 나 지금 어딘지 몰라. 오, 잠깐만.
오, 온다.
오, 잠깐만. 이건 거 같은데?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뭘 와? 당겨. 오케이, 올려.
뭐야, 이거.
올리고, 점핑하고.
이렇게 가요.
어이구. 야, 못해.
할아버지, 빨리 오세요.
오케이.
우와, 집이다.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어?
뭐야? 야, 유리 왜 깼어? 야, 깨지 말라 했지? 야, 뭐라 했어?
내가 깨려고 깬 게 아니야.
깨지 말라 했어, 안 했어? 빨리 말해.
아, 미안해. 아! 오케이.
너도 같이 가.
어!
같이 가. 너 가, 빨리.
엄마!
빨리 딴 데로 가.
이거 소화전 뭔가 수상해. 형, 이거 봐봐. 내가 멋있는 거 보여줄게.
뭐?
그냥 던져버려. 아.
잘 던졌고. 오케이, 오케이. 이제부터는 다 무너뜨려. 자, 벽 부셔버려.
어?
자. 어? 잠깐. 벽, 어? 어?
어?
어?
나한테 오는데?
어? 잠깐만. 벽 부셔버리기. 갑니다.
벽 부셔버리기.
부셔버리기. 자, 갖고.
나이스.
Nice, nice, nice.
시원하다, 그냥.
자, 이제 점핑해서.
와. 잠깐만.
어?
<laughs>
어? 자, 밀어줄게.
오케이, 됐어. 자, 이게
자, 간다! 뭐 하는 겨? 어. 뭐 하는 건데?
말이야. 이게 말이야.
어.
살려주세요.
잘해. 오, 된다, 된다, 된다!
가자, 이제.
된다, 된다!
너.
오, 대박, 대박, 대박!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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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온다.
뭘 어딜 가? <laughs> 뭘 어딜 가?
간다.
아, 여기를 치워야 될 것 같아. 청소를 좀 하자, 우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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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쑥.
쑥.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오, 거꾸로, 거꾸로.
뒤로 돌아버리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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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돼? 지금 됐어?
어, 방금 됐어, 방금 됐어, 방금 됐어. Go! 아니, 뭐가 돼, 씨. 거의 다 왔고.
이제 가. 좋았어!
와! 됐어!
드디어 됐다.
내려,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달려가서 내가 몸통 박치기 할게.
오케이, 몸통 박치기. 크랙. 이유리! 유리!
그래.
유리! 그래서 가자.
오! 이거 박스를 갖고 가서 롤로랄라 롤로랄라.
응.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뿌아! 뿌아! 이거를 뿌아! 느낌 왔어.
잡고 있어야 되구나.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오!
잠깐만.
그거네. 닫아볼까?
아니, 씨. 좀비 앨범 켜야 돼.
하고 이거를 갖고 와서
어? 저기요. 저기요?
치우치거나 한쪽에서 서로를 못 어쩌겠어. 나는 너들
올라가라 좀. 오케이. 아!
이놈의 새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해바달처럼. 아, 잠깐만. 우리 바보잖아. 아니야, 필요 없어.
이거 달라고. 아우, 내놔라.
아니, 얘, 그냥 가면 되잖아.
아, 그냥 가면 돼. 어?
어?
<laughs> 줄을 잡아.
어? 흐!
오!
아!
뭐냐?
아니야, 그냥 깨부셔버려.
아, 벽을? 오, 됐어, 됐어.
오! 1, 2.
오케이, 오케이, 좋았고.
뭐야? 뭐가 깨진 거야, 방금?
오, 유리 앞에 있는 유리. 날 잡아줘.
안 돼, 제발.
더 이상 힘이, 손에 힘이.
아! 내 손을 잡아.
아, 자, 너 같이 죽어. 절대 혼자 안 죽어. <laughs> 같이 죽자.
일로 와.
같이 죽자고.
아!
아,
아! 박스가 필요한데 또?
잠깐만.
저기 위에 박스 있다.
어디?
저기 위에.
아, 잠깐만. 잠깐만, 저기 뒤에도 있는데?
아, 오케이. 나 갔다 올게.
응, 갔다. 뭐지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문 열었고.
문을 열어주고, 문을 열어주고.
열리네 그냥.
이거를 이렇게. 아이고, 맞다.
오케이. 그건 창문 깨지 말라 했지 내가.
자, 이거 하나만 가져갈게요. 남은
이제 너만 올라오면 돼.
아, 올라가자.
그 깨진 거 위에 타서 손을 올리고 <laughs> 손을 <laughs> 벽치기 그만하고 좀.
아.
야, 손.
어!
잠깐, 날 끌어당겨. 잠깐, 내 머리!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올라가.
아, 잠깐, 내 머리채 왜 잡어?
잠깐만.
<laughs> 잠깐, 왜 좀, 잠깐만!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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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어!
내 뒷덜미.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믿어. 아니야! 아니야, 같이 떨어졌어!
<laughs>
준비됐지?
무서워.
잠깐만. <laughs>
갈게.
오케이. 넥슬레이스.
아!
어? 어디냐? <laughs> 뭐하냐?
다 좋다. 구름 사다리. 나 이거 와우!
오! 오, 씨. 오케이.
어? 방금 욕할 뻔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뭐 해야 돼, 여기서? 아! 아!
뭐야? 머리 아파? <laughs> 스윙.
와, 이게 될까?
우와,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너무 행복해, 지금 너무 재밌어.
<laughs>
간다, 이제.
가.
잘 지내.
잘 가.
어! 너무 행복했어.
오케이. 재밌었다. 다음에 또 하자.
그래.
너 이제 뭐해? 피파?
나도 이제 형한테 벗어날 거야.
자, 방송 끈다. 아, 왜?